대표님, 제가 오늘은 이제 MZ 직원으로서 이제 가장 궁금했던 부분인데, <laughs> 네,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회사 생활을 똑똑하게 하시는 방법은 어떤 게 있나요?
없어 MZ냐. 약간 그런 컨텐츠구나. 이제 그 상사한테 좀 미움받지 않는 뭐 그런 방법.
그렇죠. 네, 회사 생활을 똑똑하게 한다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 뭐 그게 그거니까 사실. 일단 첫 번째로는 뭔가 궁금한 게 있을 때 좀 질문을 잘해야 되는 것 같아. 질문을 하는 건 너무 좋아. 그리고 많은 상사들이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해라고 이야기를 하지. 하지만 사실 그거를 실천하기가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 실천하는 상사도 적고. 그러니까 이건 이제 우리의 디폴트 값이야. 너무너무 좋은 상사들만 많아 우리 회사에. 그럼 내가 막 질문해도 돼. 진짜 걔네들 말대로 아 편하게 아무거나 모르는 것은 물어봐 했을 때 진짜 편하게 물어보면 돼. 근데 대부분이 그런가? 현실이 그렇지 않단 말이야. 이걸 내가 현실을 바꿀 수 없으면 지금 빨리 적응을 해야지, 그제? 그러면 고민할 게 이제 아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되냐 같아. 그래서 좀 질문을 할 때는 일단은 좀 그래도 답변할 수 있는 좀 질문을 줘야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단순히 검색해서 나오는 것들은 검색을 좀 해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요즘엔 또 AI가 워낙 잘 돼 있어서 이 정도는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나도 최근에 좀 그럴 때가 있거든. 예를 들어 직원이 뭘 물어봤어. 나도 잘 모르면 챗 GPT에 쳐보고 알려줘. 그러면서 내가 물음표가 생기는 거야. 야, 너 이거 내 GPT에 안 쳐봤니? 검색 안 해봤어? 그러면 안 되잖아.
네.
거기를 쳤는데도 뭔 말인지 잘 모르겠는 정보들이 나올 때가 있어. 혹은 GPT에서 좀 이제 틀린 정보가 나올 때가 있어. 뭐 그런 걸 이제 교차 확인하기 위해서 같이 물어보는 건 괜찮은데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물어보는 건 좀 문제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질문한 타이밍도 좀 잘 봐야 되고 이제.
타이밍이라는 게 어떤 거죠?
그러니까 사람 간의 관계잖아 이제.
네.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방금 전에 짜증이 막 나 있었잖아. 근데 네가 와서 카메라를 들이밀어. 그럼 내가 기분이 어떨 것 같아?
<laughs> 배로.
아, <laughs> 내 짜증이 날 수도 있지 이제. 하지만 나는 소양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하호호 웃을 수 있어.
네. 아, 그쵸.
<laughs> 농담이고.
네.
그러니까 이론상은 맞아. 이론상은 넌 상사고 나는 직원이니까 내가 물어보면 대답을 해줘야지. 야, 일인데 내가 너한테 눈치 보면서 물어봐야 돼? 너도 나한테 막 물어보잖아. 이게 이론상 맞아. 현실은 어때 근데 그게?
사실 쉽지 않죠.
현실은 어쩔 수 없어. 그렇잖아. 디폴트 값이라니까 이게. 현실은 불공평하고 불공정하고 아, 개 같아. 근데 내가 그런 현실에 살고 있잖아 이제. 그렇기 때문에 조절을 하는 게 필요하지. 결국은 그게 얘를 위한 게 아니고 나를 위한 거야. 내가 타이밍 안 좋게 이 사람 지금 막 깨져서 기분 안 좋은데 내가 업무적인 거 물어봐서 이 사람이 나한테 짜증내 이유 없이, 그럼 기분 나쁜 건 누구야? 나야. 기분 나쁜 건 나라고 결국. 이 사람이 지랄 염병해가지고 지도 기분 나쁘겠지만 나도 기분이 더럽잖아. 그러면 이제 뭐 때려칠 거야?
아니죠.
물론 뭐 때려칠 각오면 이제 여기서 내가 화를 낼 수 있지. 때려칠 각오도 아니야 지금. 그러면 내가 나를 위해서 이 사람 눈치를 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그럼 다음은 뭐가 있나요?
그리고 좀 이제 그 상사의 어떤 지시가 경우에 따라 좀 틀리긴 한데 왜인지를 좀 고민하는 것과 아닌 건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업무를 지시했을 때 아, 이 사람이 원하는 게 뭔가, 그리고 뭔가 생각하는 다음 스텝이 뭔가, 혹은 이 사람의 성향이 어떤가를 같이 좀 파악하고 업무를 이행하는 게 조금 직장 생활하는 데서 유리한 것 같아.
잘못 추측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지금 얘기하는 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직장 생활을 되게 요령 있게 잘하는 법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되게 열심히 잘하는 법을 얘기하는 거야. 좀 차이가 있어, 이거는.
맞습니다.
이제 의도를 파악하려는 노력이 좀 필요하다고 하는 이유는, 만약에 의도가 내가 긴가민가 하면 의도를 다시 물어봐야 되고, 그럼 그런 노력을 함에 따라서 이행하는 방식이 좀 달라지거든. 자, 예를 들면 이 회사 의장이라는 사람은 오늘 지시하면 오늘 끝나야 돼. 오늘 안 끝나면 왜 오늘 안 끝났는지를 얘기해야 돼. 그리고 나는 비교적 디테일하게 업무 지시를 하는 편이라 아무리 내가 업무 지시를 많이 해도 기한이 걸리는 거는 내가 먼저 얘기를 해. 나랑 직속 통하는 이제 임원들은 알고 있어. 자, 요거는 3일 걸릴 거야. 요거는 다음 주까지 해. 이렇게 난 지시를 줘. 근데 이거 해라고 하는 거 오늘 바로 해야 되는 거야. 되게 쉬운 예를 들어보자고 이제. 예를 들어 여기 뭐 전기 하나 따가지고 콘센트를 내가 하나 만들으라고 했어. 내가 원하는 거는 돈이 들어도 빨리 그냥 콘센트 하나 만드는 거야. 근데 왜 만들라고 했을까?
저 자리에 전기 쓸 일이 있으니까.
뭔가 전기 쓸 일이 있으니까 만들라고 했을 거 아니야.
네. 네.
이게 정확한 의도야. 내가 무슨 인테리어 효과로 하나 더 놓을까? 이래서 만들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럼 내가 급하겠지. 그리고 내 성격이 어때? 내 성격이 되게 막 느긋해, 좀 급해. 난 급한 편이, 난 되게 급한 사람이야.
급하신 편이죠. 네.
급해, 맞아. 이거 두 가지가 딱 봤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저거를? 빨리 해야겠지.
네.
전기 콘센트 만드는 게 기술자가 오면 며칠 걸려?
잘은 모르는데 하루는 되지 않을까요?
한두 시간이면 끝나.
아,
그러니까 오래 걸릴 일이 아닌 거야.
그러네요.
여기서 오래 걸리는 작업은 뭐야? 견적을 좀 알아보는 게 시간이 걸릴 수 있어. 근데 이 콘센트 하나 만드는 거는 뭐 어떤 사람 와서 뭐 50만 원 받고 어떤 사람 100만 원 받고 어떤 사람 10만 원 받지 않아. 이건 그냥 반의 반티로 끝나는 일이기 때문에 시간 되는 사람이 와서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한 3일 지났는데 안 돼 있네? 그럼 내가 기분이 좋을까?
안 좋으시죠.
안 좋겠지.
네.
그래서 물어봐야 되잖아. 그래서 물어봤더니 저는 회사 비용이 나가는 게 싫어서 제가 직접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바빠서 못했는데 며칠 있다 이렇게 자재 사가지고 할 생각입니다. 그럼 내가 좋아할까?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나 화를 내지 그러면. 왜? 내 의도랑 전혀 다른 식으로 일을 하고 있잖아. 내가 만약에 이거 급하진 않아요 라고 얘기했으면 그렇게 해도 돼. 근데 내가 콘센트를 만들려고 했다면 너도 지금 의도를 파악했잖아.
네.
의도를 파악하는 게 먼저라는 거야. 제가 콘센트를 왜 만들려고 했을까? 의도가 뭘까? 아, 지금 빨리 저기 뭐가 전기 쓸 일이 있나 보다. 이게 피드백이 와야지. 아니면 이거를 내가 오늘 안 할 거고 천천히 내가 스스로 하고 싶어. 그러면 먼저 물어봐야지. 이거 혹시 급한 거냐? 아니면 내가 이렇게 좀 하려고 한다. 비용 안 들게. 그럼 그렇게 좀 조율을 해야 되는데 아무 중간 과정 없이 그냥 이따 해야지 하고 일주일이 지나버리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의도나 성향을 파악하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대표님, 그럼 다음은 뭐가 있나요?
그리고 이제 상사들은 보통 사원보다는 업무 처리할 게 많아. 만약 그게 아니야. 그러면 이제 구조가 좀 이상한 거고, 보통의 이제 일반적인 구조에서는 상사보다는 사원이 많잖아. 팀장보다는 팀원이 많고, 뭐 팀장 한 명, 팀원 한 명, 본부장 한 명. 이상하잖아, 그 회사가.
네.
그렇잖아.
뭐 당연히 그러니까 상사보다는 사원이 많고, 그래서 이 상사는 접해야 될 정보들이 많아. 결재를 해야 될 것도 많고 봐야 될 것도 많고 빨리빨리 이걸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이거를 되게 브레이크를 딱 걸면 사실 좀 상사 입장에서 힘들지. 그러니까 그런 걸 좀 감안해서 상사한테 어떤 피드백이나 이런 걸 줄 때 좀 상사가 명확하게 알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약간 초등학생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너가 되물을 게 뭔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아,
나는 이 프로젝트를 지금 내가 쭉 하고 있으니까 나는 딱 키워드만 봐도 알잖아. 근데 이걸 딱 이제 처음 본 너한테 줬을 때, 물론 너도 우리의 상사니까 이 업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야겠지만, 그렇게 감안하고 보고를 하면 되게 퇴짜맞을 가능성이 많아.
네.
그냥 넌 초등학생이야. 넌 잘 몰라. 그랬을 때 이걸 줬을 때 뭘 물어볼까? 이런 걸 좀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보고를 해주면 미스가 덜한 것 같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할 수 없는 것들을 상사가 줄 때가 있잖아. 이제 우리한테 실무자 입장에서는 불가능한 것 같아. 혹은 뭘 알아버렸는데 없어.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런 케이스들이 있어. 지금 냉난방기가 하나 안 돼. 우리 이제 관리 직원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냉난방기 안 되는데 한번 봐봐. 어? 안 되는데요? 이러고 나가. 그럼 그 다음 뭐 해야 돼 나는? 왜 안 되는지 알아보고 뭐 그래도 했는데 안 돼. 그럼 이제 AS를 부르고 이게 쭉쭉쭉 가야 되잖아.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알아보니까 아 이거는 안 됩니다. 이러고 나가버려 그냥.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다고 이제. 안 됐어. 그럼 다음에 당연히 이걸 찾아보거나 뭐 이런 걸 시도해보거나 해야 되는 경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됐어요 하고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나는 요즘에 이걸 뭘 보면서 배우냐면 GPT를 보면서 내가 요즘에 좀 배워. GPT를 보면서 내가 배우는 게, GPT는 뭐 난 유료라 그런가? 아니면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A를 물어보잖아? 그럼 A를 답하고 나서 자, 이 A를 뭐 어떤 방식으로 다시 알려줄까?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B를 또 확인해 드릴까요? 이런 질문을 계속해.
아, 맞습니다. 예.
GPT는 단답으로 끝나는 적이 없어.
네.
항상 내가 뭘 물어보면 이 친구가 내가 그 다음에 필요로 할 만한 것까지 같이 물어봐줘. 이게 나는 사원의 되게 높은 스킬이지만 이런 게 있으면 그래도 똑똑하게 직장 생활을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 필요한 사람이 되지 보통 그러면.
대표님, 그럼 마지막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는 이제 뭔가 이런 걸 이야기할 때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해주면 좀 좋지. 상사들 입장에서. 예를 들어 뭐 출처가 없는 이야기라든가 명확하지 않은 숫자라든가 이런 건 조금 힘든 것 같아. 나는 그런 걸 좀 많이 물어보거든. 예를 들어 이 친구가 뭐 안 된다고 들었다고 해. 그러면 어디에서 안 된다 그랬냐? 누가 안 된다 그랬냐? 나 이런 걸 많이 물어봐.
음,
그러다 보면 엉뚱한 게 튀어나올 때가 있어. 그리고 그런 거는 보통 그래서 확인하면 되는 경우들이 많아. 특히나 뭐 전문가들이 이런 게 좀 많지. 나는 그걸 많이 물어봐. 왜 안 돼? 어느 규정에 그게 나와 있어? 어느 법에 그게 나와 있어? 찾아보라 그래. 알려줘. 그게 만약에 명확하게 있는 경우들이 있지. 근데 그 예외적인 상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은행을 예로 들자. 어떤 은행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은행 거래를 할 때 대리인을 보내면 절대 안 된다고 하는 은행이 있어. 근데 물어보지. 왜 안 된대? 뭐 법 때문에 그렇대요. 라고 이야기를 해. 그럼 내가 얘기를 해.
야, 무슨 법인지 다시 물어봐. 왜냐면 난 내가 눈으로 봐야 돼, 그러면.
그렇죠.
물론 내 상식이 되게 맞진 않지만 내 상식에서는 이 정도는 이게 법리적으로 우리가 위임장이라는 것도 있고 인감이라는 것도 있고 위임을 하는 제도가 이미 우리나라에 정착되어 있는데 이 법인으로 내가 대리인을 보내는 게 왜 안 되지? 이상한데? 그러면 근거를 좀 물어봐줘. 나도 공부를 해야 되니까. 안 되면. 그래서 대충 어느 규정에 있다고 찾아보면 내가 법령 찾아보면 되잖아. 그러면 이제 요즘에 GPT도 그런 거 법령을 잘 찾아보면 되잖아. 근데 그렇게 캐묻다 보면 사실 규정이 없는 경우가 많아. 그냥 담당자가 의뢰 그렇게 해왔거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대표들이 직접 왔거나 이런 경험 데이터로 그렇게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 그래서 이제 내가 좀 소위 말하는 지랄을 하면 갑자기 제도가 바뀌고 뭐 이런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정보를 줄 때는 그런 데이터랑 근거를 같이 좀 주는 게 좋다. 그런 데이터를 좀 정리를 하다 보면 이제 내 데이터도 데이터가 좀 정리가 될 거 아니야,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좀 지표화를 해줄 필요가 있지, 사실. 이게 정성평가랑 정량평가의 범위가 있지만 회사에서 정량평가를 하는 것들은 되게 명확해. 근데 직접적인 ROI가 나오지 않는 정성평가는 좀 애매하잖아. 예를 들어 EPD의 업무도 지금 너네가 인력이 몇 명 있지, 영상팀이?
저까지 합쳐서 4명입니다.
그럼 너네 4명들이 이제 하는 업무의 어떤 그 수익성이 ROI가 정확히 딱 나와?
아닙니다.
사실 안 나오잖아, 이제.
네.
이렇게 정량평가가 안 되는 파트들은 사실 정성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걸 되게 명확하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거든. 그러면 이제 상부에서 좀 그거를 보고 업무 정도나 이런 것들을 좀 명확히 알 수 있게 그런 정리를 잘 해줘서 주는 것들은 좀 필요한 것 같아.
네, 대표님 오늘 이렇게 회사 생활을 똑똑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시면 어떤 얘기가 있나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게 지금 이야기한 거는 이제 오로지 회사의 입장에서 되게 똑똑한 방법을 이야기한 거잖아. 그리고 당사자도 이 회사에서 성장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을 때 이게 똑똑한 방법인 것 같아. 근데 그게 아니라 또 되게 똑똑한 방법은 있는 돈 없는 돈 그냥 이게 쉽게 말해서 월급 루팡식으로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게 어떻게 보면 똑똑할 수 있지. 여기 에너지를 좀 덜 쓰고 나를 위해서 온전히 더 에너지를 쓰는 게 나 개인을 위해서. 어떤 면에서는 그것도 똑똑한 방법인 것 같고, 정답은 없으니까 어쨌든.
대표님답지 않은 꼰대답지 않은 말씀을 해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객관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물론 오너들의 입장에서 너무 싫지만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긴 또 쉽지 않아, 회사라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게. 어쨌든 똑똑한 방법은 맞습니다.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지 않나.